자, 직선을 적어볼게. Y축의 방향으로 A만큼. 그럼 Y 자리 대신에 뭘로 바꾼다고요? A 넣었을 때 0 되도록. 그지? 그러면 3x 마이너스 4y 플러스 4a 플러스 5는 0이라는 직선이 됩니다. 원에 접했대. 원이 나오면 중심과 반지름 0,0이고요. 반지름이 2입니다. 이 파랑 직선과 접한다는 말은 요 점에서 중심까지 거리와 반지름이 같다. 반지름은 2인 거 알지? D만 구하면 되겠다. 그죠? 점과 직선 사이 구하는 공식. 제곱, 제곱, 루트, 절대값. 0,0을 넣을게. 0,0을 4a 플러스 5를 넣었더니 2가 된다. 절대값 4a 플러스 5는 10, 4a 플러스 5는 뿔마 10인데 양수를 구해랬으니까 a는 4분의 5가 답이 되겠네요.